집시처럼. <laughs> 떠나는 날 오전이고요. 저는 이제서야 짐을 챙겨봅니다. 아우 죽어. 샴푸바. 저는 제로 웨이스트에 가까워지기로 했어요. 아, 귀 안이 너무 아파요. 여기 귀 여드름도 아닌 게 아파요. 왜 그런지 아시는 분 댓글 좀 남겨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나마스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어, 기름을 넣고요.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카페 어디죠? 폴바셋을 갔다가 가서 저 이제 제로 웨이스트니까 저 이렇게 여기다가 담아가지고 텀블러 할인도 받을 수 있어요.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강릉으로 출발할 겁니다. 저 되게 뭔가 워킹홀리데이 가는 느낌이에요. 가본 적은 없지만요. 암튼 중간에 또 할게요. 안녕! 기름을 못 넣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결제 먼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일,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여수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난장판이다 아주.
우리 예쁜 꼬마 아저씨 잘.
어우, 방금 보셨죠? 연비 이십삼 점 팔까지 찍었습니다. 여긴데요. 아직 불이 꺼져 있어요. 아무도 없으신가 봐요. 구경 좀 할게요. 어, 배고파. 한 끼도 안 먹었어. 스태프분들과 첫 식사.
마스크까지 다 젖었고.
이런 거 하더라고.
음, 이걸 다 외우신다고.
어떡해. 네, 근데 저는 아직 하나도 안 했어요.
어. 아, 진짜 실물에 일 그램도 안 담긴 것 같은 거 아니니? 오늘도 난 열심히 일한다. 안녕, 거울 속의 나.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두 번째 날이고요. 이 이름이 뭐죠? 얼라이브 홈? 안녕하세요.
음.
오, 뭐야, 요염해 뭐야? <laughs> 몰라, 얘들아. 마제소바, 대창덮밥, 차슈 덮밥. 귀여워. 오, 예쁜데요? 와우. 와, 옥상에 올라오니 운동을 하고 있는 <laughs> 제일 막내. 아, 김연경이 끝냈어?
응.
네, 줘. 꼬마 아가씨. 보다. <laughs> 왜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 여기는 사천해변. 테라로사. 안 들어가겠지?
아사이볼을 포장해 왔어요.
딱 바닷속 아, 들어갔다 나온 직후?
음!
맛있죠?
음!
상큼상큼하니 진짜 맛있어요. 이랑 부담도 음.
맛있다! 이게 얼만큼이야? 겠지? 음.
음. 두 배네.
본, 본전, 본전은 뽑았다.
준이와 함께 우리 오늘 커피 한잔 할래요?
오빠 안녕.
언박싱.
저희는 마켓컬리로 음식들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같이 해먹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뭐야?
변비를
위크엔더스. 여기는 고양이 얄리가 사는 곳이고요. 얄리얄리 얄라숑. 파란색 문을 열면 이제 이 층에도 이렇게 이게 저희 스태프방이고 여기는 웨이브란 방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여자 방, 여기도 샤워실, 여기는 더블. 와우. 여기에도 거울이 있네요. 이렇게 옥상을 올라오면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구들도 있고, 예전에는 여기서 뭐 고기도 구워 먹고 스태프들끼리 그랬다고요. 저기 그냥 우리 저희 빨래. 오늘은 냉동 삼겹살을 먹을 거예요.
어, 여기 연예인분들도 많이. 운동기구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저 자전거? 차 운동. 여러분 함께해요. 우리 함께 놀아볼까요? 여기는 독도 해변. 안녕하세요. 저희는 메밀 라운지에 왔고요. 그리고 여기는 신기한 게 이게 친환경 컵이래요. 그래서 여기 여기를 눌러, 어머, 여기 여기를 눌러서 이 여기로 먹으면 된대. 일단은 이 메밀 크림 라떼 제 앞에 계신 분이 시킨 건데 제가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미쳤다. 음, 음, 맛있다. 이거는 빨대 없이 그냥 이렇게 먹는 거래요. 너무 좋아요. 환경을 생각합니다. 앞으로 모든 컵들이 다 플라스틱 말고 이걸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et's go outside. Let me see. How, how is today's weather? Wow, follow me. Come on. 저희 같이 조식 먹으러 가실래요? 조식을 먹으러 왔는데요. 맛이 어떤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크림 스프에 찍어 먹는 음. 음. 아, 네.
티커피 두 잔이요.
아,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다, 이거. 아, 포스터 사야겠다. 네.
킹커피의 두 번째 맛집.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또 해변에 왔는데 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통돌! <laughs> 어, 잘생겼어. 이게 진짜 네가 원하던 거야?
오, 왜 없는데요, 방금?
어.
오.
입니다. 비비면은 저는 일주일 만에 집에 왔어요. 송이가 저를 이렇게 반겨주고 있고요. 성. <laughs> 왜 이렇게 띠꺼워 보이냐? 성. 하이파이브. <laughs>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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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했어요. 손. <laughs> 하이파이브. <laughs>